다음 도수 분포표에서, 도수 분포표에서 학생 전체 이십 명이야. 그리고 그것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달래. 어려운 건 아닌데 조금 귀찮은 거지, 그치? 이거 서술형으로 어떻게 써야 될지 그냥 풀 땐 푸는데 서술형 쓰는 것까지 해가지고 선생님이 한번 풀어보자, 쌤이랑. 자, 일단은 도수 분포표에는 계급값이 필요하겠지, 그치? 계급값을 어디다 적냐면 가운데 적습니다. 일, 일, 삼. 이건 그냥 풀 때야. 오, 그 다음에 칠, 그 다음에 구. 그치? 계급값 적고 이제 곱하기 들어가야 되지. 평, 총합을 들어가야 되지, 그치? 어, 평균 구합니다. 바로. 자, 평균은 데이터가 스무 명이니까 이십, 이십분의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일. 어떻게 구하는 줄 알지? 여기 계급값과 학생수. 그래야 총합을 구할 수 있지. 굳이 선생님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지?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미안하다. 너의 실력을 얕봐서 그런 건 아니다. 그냥 하는 거야. 곱하기 구 더하기 구 곱하기 이. 이렇게 평균을 바로 구해. 그러면 얘가 이십분의 백이십. 그래서 육이 나와. 그리고 이거 반드시 이렇게 단위 넣어줘. 평균은 뭐 육 시간이 나와. 자, 그 다음에 뭐 구해야 되지? 분산 구해야 되지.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야. 편차 제곱 합의, 합의 평균이야. 평균. 평균이므로 어떻게 해야 돼? 평균이 육이니까 어디에서 어딜 빼야 되니? 음, 여기 변량이, 얘가 변량이야. 그치? 여기 계급 값들이 변량이야. 그래서 일 빼기 육의 일 빼기 육의 제곱 더하기 삼, 음, 죄송합니다. 그리고 적을 때는 요거도, 어, 곱하기 몇 명? 한 명 더하기 두 명. 두 번째 계급에서는 삼 빼기 육의 제곱 곱하기 한 명 더하기 그 다음에 오 빼기 육의 제곱 곱하기 일곱 명 더하기 칠 빼기 육의 제곱 곱하기 아홉 명 이거 곱하기 좀 올라가자. 더하기 누구? 구 빼기 육의 제곱 곱하기 두 명 이렇게 하고 요것도 이십으로 나눠줘야겠지. 그치? 그러면 계산해보면 이십분의 육십팔 계산해서 분산하고 표준 편차는 소수 첫째 자리 기본으로 적어줘야 되므로 얘를 약분하지 말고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이렇게 해줘. 그러면 백분의 삼백사십에서 삼 점 사가 나와. 음, 아, 약분해도 되겠다. 아, 이거 백으로, 백으로 하지 말고 이로 버는, 그냥 이로 약분해주면 십분의 삼십사. 그래서 더 약분하지 말고 삼 점 사. 분산은 삼 점 사. 따라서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므로, 그치? 이므로 얼마? 루트 삼 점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오, 단위 빠져먹으면 안 되지. 단위, 얘가 뭐? 시간, 삼 점 사 시간. 요렇게, 음, 요렇게 적습니다.